일본에서 공식적으로 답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서류를 안 주고 말로만 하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왜 구두를 하느냐? 문서를 달라니까 문서로 정부에서 문서를 안 줬다. 그런데 이미 65년도에 다 끝났다. 끝난 일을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그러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 증거가 있으면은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보고 이러는 거야. 내가 그냥 딱 꽂혔잖아. 그때부터 오매불망 할머니 찾기에 그냥 딱 생각나는 게 있어. 원폭 피해자 할머니 1세. 그 나이 또래잖아. 그래가지고 할머니한테 막 부탁을 한 거야. 제발 오는 놈이 요런 소리를 하더라. 그러니 이거 어떻게 하냐. 찾아야 된다고. 그랬는데 이맹희 할머니가 나 지금 치료 사업도 하고 연동교회 다니는데 내가 그런 사람을 봤어. 만났다. 사실 받는 게 아니라 진짜 친구야 둘이. 7월 달에 우리가 이맹희 할머니가 이제 반전반의 평화운동에 그 평화마당을 할 때 매년 우리가 8월 달 되면은 그거 저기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떨어진 거를 기해 가지고 우리가 거리에서도 사진 전시회도 하고 뭐 퍼포먼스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그날따라 할머니가 늦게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2세들도 나와가지고 뭐 연습하다가 왜 할머니가 안 오지 이랬는데 할머니가 오는데 뒤에 너무 예쁜 여자가 아주 과묵하고 눈이 꼭 진짜 사슴 눈 같아. 따라오는데 어? 이렇게 했는데 이맹희 할머니가 되게 아주 그 걸걸하고 이렇거든. 눈을 갖다 힐끔힐끔하면서 이러는 거야. 눈치를 챘지. 그래가
그 할머니의 일상에 대해서 그때 들었거든요. 댁에서. 근데 할머니가 아침에 눈을 뜨면 일단 새벽에 어딜 일을 하러 나가신다고 하셨어요. 뭔가 이제 고령자 대책으로 하는 사업에 일을 하러 가셨던 것 같은데, 일을 하고 이제 뭐 9시나 10시나 오전에 일찌감치 집으로 돌아오신대요. 그러면은 조금 쉬고 나서 이분이 하시는 일이 신문을 구독을 하시는데, 이렇게 신문지를 옆에다가 툭 놓고 여기서부터 하루 종일 그걸 읽으시는 거예요. 본인 말씀이. 위에서부터 난 순서대로 다 본다고 이렇게 쭉 해서 쉬엄쉬엄 해서 마지막 장 거기까지 <laughs> 하루에 그걸 신문을 다 보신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말씀도 잘하고 지혜롭고 그러시구나 라고 그렇게만 느꼈는데 뉴스를 보는데 일본 국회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일본 국회 참의원 예산위원회에서 모토오카 의원이 질문을 해서 이 일본 정부가 위안부로 여성들을 데리고 다녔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거냐, 사실이냐 그랬더니 이제 <laughs> 참의원 예산위원회에서 일본 정부 쪽에서 그거는 민간업자가 데리고 다닌 거다라고 답변을 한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뉴스에서 나오는 걸 김학순 할머니가 보신 거야. 그래서 그 뉴스를 보고 아니 내가 여기 있는데 민간업자가 데리고 다녔다고? 뭐 내가 아니면 말할 사람 없겠구나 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데 저놈들이 살아있는 나를 두고 뭐 안 했다고? 내가 너무 분통이 터져서 자기네들이, 우리가 이제 그때그때마다 우리는 신문 그 기사를 내니까 그거 다 읽어보고 아니라고 그러면서 내가 모든 걸 고발하러 왔다고. 할머니 녹음해도 돼요? 하라는 거야. 근데 그걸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그냥 생진 트도 보도 못한, 그건 아버지가 그 양아버지였어요. 그리고 이 김학순 할머니는 평양에서 기생학교를 나왔어. 근데 평양의 기생들은요, 굉장히 절도가 있고 함부로 몸을 그걸 안 해요. 아주 그래서 기생학교가 유명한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지금 대동아 이제 그때 이제 막 전쟁으로 막 여러 가지로 이제 하니까 이 중국을 데려가서 팔아넘긴 거야. 그걸 이 김학순 할머니 이야기를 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당했던 이야기. 그러면 내가 충격을 받아서 내가 말이 안 나왔어. 근데 그 할머니가 말을 할 때 그 우수에 찬 그 얼굴에 눈물을 먹으면서 과거에 그게 떠오르잖아, 이야기를 하면. 그게 떠오르니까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그 장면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잖아. 가슴을 그냥 쓸어내리면서, 더군다나 천식이 있어요. 후, 쉬고는 말을 못하고 가만, 진짜 넋나간 사람처럼 가만히 앉았다가 그러고는 또 이어서 이야기를 하고. 7월 초에 할머니가 와서 연습할 때 그랬는데 내가 말을 안 했어요. 어느 누구한테도 말을 안 했어요. 우리 직원들은 알죠. 그랬는데 8월 15일이 점점 가까워오잖아. 13일 날 연락이 왔어. 이보 윤총무 하더니 막 버럭 소리를 지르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뭐 하는 거냐고. 나는 거칠 게 없고 지금 내가 이 목숨 내가 죽는 것밖에 안 남았는데 나를 왜 불러내지 않느냐고. 그래서 14일 날 기자회견을 마련하고 할머니 거기 간 거예요.
이 할머니가 그렇게 하고 나서부터는 나중에 이제 신고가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데, 우리가 신고 저기 전화를 이제 가설도 하고,
분들은 세 분이 기억이 나요. 일단 강덕경 할머니 제가 받았고, 황금주 할머니, 그 다음에 김순덕 할머니.
강덕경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연락이 돼가지고 어디 사느냐 하니까 남양주에 비닐하우스 그 옆에, 비닐하우스 옆에는 이만한 세면으로 된 그 저기 뭐야 저기 물을 갖다가 이제 조정하기 위한 그런 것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그 옆에다가 연결해 가지고 비닐하우스 옆에 거기에다가 그 안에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할머니가 너무 얌전하고 차분차분하고 정이 많아, 강덕경 할머니가. 그래서 이제 우리 직원 그때 이제 생일이었어. 생일이었는데 우리가 이 선생님 같이 케이크를 사들고 갔어요. 그런데 강덕경 할머니가 나 손을 잡고 와서 울면서 하는 이야기가, 총무님, 그 사람들 날 총무라 그래요. 총무님, 저 인간 대접 처음 받았어요. 인간 대접 처음 받았대. 그 할머니는 근로자로 갔다가 도망 나가다가 걸려가지고 정신대로 간 거 아니에요, 그 할머니가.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인간 대접을 받았다는 게 세상에 이런 따뜻한 정 하나 주는데 인간 대접을 받았다고 하니 얼마나 얘네들이 인간 대접을 못 받고 살고 그늘 속에서만 살았으면은 그 케이크 하나, 우리는 다반사로 케이크 배 터져 먹으면서 그거 하나 들고 갔는데.
그 강덕경 할머니는 되게 뭐라 그럴까, 얌전했어요. 얌전하니 말씀을 하신데 조곤조곤하니 아주 진솔하게 얘기를 하고 따뜻했어요. 할머니가 따뜻하고 할머니 손이 차요 하고 이렇게 제가 만지면 아니라고 이렇게 감싸고 만져주고 이렇게 했던 모습들이 지금 생각이 나고, 황금주 할머니는 처음에 전화 와서 굉장히 괄괄하신 거예요. 왜 이렇게 달라? 막 이러면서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달라? 막 나 못 받겠어. 막 이렇게 했는데, 네, 이 할머니도 말을 굉장히 심하게 꽉꽉은 했어도 되게 마음으로 착한 거예요. 이렇게 베푸는 게 너무 컸어요. 우리가 가면 그냥 왔나 우리 뭐 그러면서 이렇게 굉장히 반갑게 맞아주셨었던 것 같고.
한금자 할머니 그러더라고요. 다들 할머니들이 이렇게 배가 505 그 저기 주사 맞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 배꼽이 노랗게 떠가지고 이렇게 다 병들어서 다 돌아가시는데 그런 와중에 살아남은 할머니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 언니들, 죽은 언니들이 나를 살려낸 것 같아.
우린 보통 다른 성폭력 피해 사건의 피해자는 드러나지 않도록 보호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 피해를 당했던 피해자, 소위 할머니라고 <laughs> 부르는 이분들이 전면에 나서면서 이제 모든 것들이 다 진행되면서 함께 만들어왔던 거기 때문에.
왜냐면 할머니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건 바뀌는 거예요. 확실하게. 생존자들이 살아있는 것 자체가 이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느끼는 게. 확 달라요. 확실히.
사실은 할머니들이 지치지 않고 수요 집회 나왔다는 게 저희들한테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할머니들이 이렇게 지치지 않는데 우리가 지쳐서 되겠는가.
할머니 한 분이 추동을 했어요. 할머니들을. 왜 이게 기억이 나냐면, 아이 누가 추동했다고 이러면서 왜 교여선생 앞에 그 아줌마들이 아우 대단하다고 대단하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같이.
할머니들을 어쨌든 매주 볼 수 있으니까 그때는 수요 시위에 항상 대여섯 분 이상씩 오셨기 때문에 뭐 나눔의 집에서 고정적으로 늘 오셨고, 그리고 이제 정대협에 오셨다가 이제 같이 수요 시위 오시는 할머니들이 많이 계셨기 때문에 뭐 그 할머니들 뭐 얘기 듣는 재미 이런 것도 좀 수요 시위 때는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벌써 20년 전이니까.
할머니들이 그냥 내가 옛날에 그 60대 때 처음 정말 이렇게 만났던 그 할머니들의 모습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할머니들, 위안부 할머니들을 생각하면 물론 아프고 이런 할머니들도 있겠지만 그냥 드는 느낌은 굉장한 운동가로 참 저런 일을 겪고 정말 한국 사회에서 한 시대를 또 감당을 하면서 운동을 하셨던 분들이구나라는 생각이 좀 바뀌었죠. 그렇게. 이 옛날에 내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돕고 싶다 이런 할머니들의 모습에서 이렇게 바뀌었다.
10년쯤 딴 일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다가 갔을 때 깜짝 놀란 건 김복동 할머니. 와, 나는요, 나름 내가 얘기를 잘하는 줄 알았어. 왜냐하면 뭐 아니면은 특강도 하고 뭐 워낙 뭐 이런 거 잘 했어요. 나는 그분 김복동 할머니 말씀하시는 거를 딱 듣고 나서 내가 윤미향 대표한테 얘기했다. 난 이제부터 말을 안 하겠다. 말을 할 필요가 없다. 아주 정확하게 정확한 시점에 정확한 언어로 아, 나 진짜 감탄했어요. 근데 과거에 안 그러신 걸 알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그만큼 성장하신 걸 보면서 내가 아, 운동이라는 게.
이 정대협 운동은 한 번도 피해자하고 같이 가지 않은 적이 없고요. 중요했죠. 중요했고, 그래서 그 과정을 기록하고 또 그 과정이 운동에 또 에너지가 되고 힘이 되고. 한국 근현대사를 <laughs> 통과해오는 이 할머니의 삶은 단지 그 사실 그 길게는 3년 몇 개월 요 삶에 어떻게 보면 계속 그것들을 할머니한테 피해자, 피해자, 피해자라고 우리가 호명을 하면서 불렀기 때문에 이 할머니들이 그 사실에 내 삶의 전부인 것처럼 자꾸 느껴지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이 돼서 할머니는 물론 이제 적혀 있기는 일본군 위안부 등록된 피해자로 분류되어 있으나 그냥 진짜 할머니거든요. 70대, 80대 되신 그 삶의 우열곡절, 평탄하지 않음. 그거는 단지 그냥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였기 때문이 아니라 다양한 거죠.
사실은 우리 한국 와서 돌아와서 사는 역사들이 더 험난하고 더 문제다. 그래서 이 할머니들이 여기 한국에서 살아낸 역사를 다시 한번 이제 이렇게 증언을 받아낸다면 그게 정말 참으로 올바른 증언이 아닌가.
뜬금없이 자기 집 앞에 딱 누군가가 왔을 때, 이 낯설은 사람이었을 때 제일 먼저 할머니들이 보이는 반응은 눈치예요. 이 딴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누구라고 얘를 소개해야 될까? 물론 나한테 직접 왔을 때 묻지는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 꽤 있으셨어요. 그래서 나도 그냥 저쪽 어디서 서울에서 온 그냥 복지사일 수도 있고 할머니 알고 있는 이렇게 지인과 양딸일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많이 다녀왔기 때문에 내가 꼭 정대협 활동가 이런 얘기 할머니하고 뭐 나만 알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가면은 저한테 바리바리 싸주시는 <laughs> 할머니들이 깨 땄다고 깨 싸주고 뭐 감자 싸주고 쌀 사주고 참기름, 제가 가면 꼭 참기름을 찾다가 <laughs> 놔뒀다가 이게 할머니라는 호칭을 별로 쓰지 말자라고 해서 그냥 저한테는 그냥 할머니이기 때문에 할머니인 거예요.
제 성격상 그렇게 명확하게 뭔가를 많이 확 쏟아붓고 하는 게 아니면 그냥 딱 정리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편인데, 이 단체는 지지부진 할 때도 있고 좀 열심히 더 할 때도 있고 뭐 하여튼 그러면서도 계속 관계를 맺고 있는데 왜 그러지? 뭐 이런 생각을 최근 특히 5월 이후에는 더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냥 김학순 할머니 만났기 때문인 것 같아. 그분이 이제 나에게 특별해서 나에게 중요해서라는 것보다도 뭐 그렇기도 하지만 그분 목소리를 직접 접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목격자의 한 사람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냥 멀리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계속 나를 충동질해서 움직였던 부분에 대해서 뭔가 책임지고 환원할 것은 계속 그냥 시한을 두지 않고 뭔가 돌려줘야 된다는 그런 마음 때문에 그냥 떠나지 못하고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지금에 있어서도 강덕경 할머니가 가장 큰 존재로 남아있고 생각할 때마다 사실은 눈물이 많이 나요. 그 할머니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 <laughs> 참, 참 많이 남아있어요. 근데 그 잊을 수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할머니의 이렇게 따뜻함도 잊지 못하지만 이렇게 그 집에 모셔다 드리고 나오는 길이 너무 슬펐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뭐 의미가 뭐라고는 말을 할 수가 없는데, 아까 뭐 위안부 문제의 의미 뭐 이런 거 잘 모르겠고 <laughs> 저한테는 그 할머니가 컸어요. 그 강덕경 할머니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근데 무엇이 크게 남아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늘 따뜻함으로 남아있어요.
저희 결혼식에 할머니들이 오셨었거든요. 이것도 인터뷰랑 상관이 없어요.
어머, 얘기해주세요. 너무 재밌다.
우리 식구들은 다 있었는데 할머니들이 다 온 거예요. 황금주 할머니도 오셨고 하셨는데 신랑 측 신부 측이 양가 어르신들용으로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 줬을 화보집이 있었는데 거기에 제일 뒷장에 우리 할머니들 사진이 이렇게 <laughs> 다 들어가가지고 우리 어머니들한테는 전혀 필요 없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사람들이구나 이 할머니들은. <laughs> 그래서 가족인 줄 알았나 봐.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한 개씩 이렇게 넣어져 있어요.
황금자 할머니가 좀 기억에 남지. 너무 할머니 자체가.
네.
그러니까 이제 맨 처음에는 할머니들이 굉장히 거칠게 발언하시잖아, 막. 근데 사실 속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연약하고 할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마지막까지 같이 못해서 미안한 부분도 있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 할머니 여러 생각나요. 아까 김문희 할머니 생각나고 문필대 하면 생각나고 야리야리 해가지고 수요시여가지고 그다음에 김상희 할머니나 뭐 수요시 오셨던 분들 뭐 여러분들 이제 할머니들한테 자주 못 가본 것도 미안하기도 하고 뭐 이런 거죠. <laughs> 우리 엄마한테도 잘못하면서. <laughs>